어쩐 일이야? 재밌는 얘기를 들려주겠다고? 내가 한가해 보여? 음. 일 분 줄 테니까 그 안에 끝내. 물고기의 반대말이 뭐냐고? 이게 나한테 들려주려던 농담이야? 그럼 나도 농담 하나 할게. 지금 내 얼굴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알아? 아니, 다시 맞춰봐. 누가 얼굴에 바보라고 쓰겠어? 후회야. 왜 웃어? 자기가 한 농담에 자기가 웃다니 정말 이상하군. 몇 번을 더 음미하는 거야? 이런 영양가 없는 농담은 몇 번을 되새겨도 웃길 것 같지 않은데. 흠. 오해하지 마. 네가 웃겨서 웃은 거야. 다시는 이런 시시한 농담하지 마. 끊을게.